열왕기상 육 장 십일 절부터 삼십팔 절입니다. 주님께서 솔로몬에게 말씀하셨다. 드디어 네가 성전을 짓기 시작하였구나. 네가 내 법도와 율례를 따르고 또 나의 계명에 순종하여 그대로 그것을 지키면 내가 내 아버지 다윗에게 약속한 바를 네게서 이루겠다. 또한 나는 이스라엘 자손과 더불어 그들 가운데서 함께 살겠고 내 백성 이스라엘을 결코 버리지 않겠다. 솔로몬이 성전 짓기를 마쳤다. 성전의 안쪽 벽에는 바닥에서 천장에 닿기까지 벽 전체에 백향목 널빤지를 입히고 성전의 바닥에는 잣나무 널빤지를 깔았다. 성전 뒤쪽에서 앞쪽으로 스무 자를 재어서 바닥에서부터 천장의 서까래에 이르기까지 백향목 널빤지로 가로막아서 성전의 내실 곧 지성소를 만들었다. 내실 앞에 있는 성전의 외실은 그 길이가 마흔 자였다. 성전 안쪽 벽에 입힌 백향목에는 호리병 모양 박과 활짝 핀 꽃 모양을 새겼는데 전체가 백향목이라서 석재는 하나도 보이지 않았다. 성전 안에는 주님의 언약궤를 놓아둘 내실을 마련하였다. 성전의 내실 곧 지성소는 길이가 스무 자, 너비가 스무 자, 높이가 스무 자이고 순금으로 입혔으며 백향목 제단에도 순금으로 입혔다. 솔로몬은 성전 내부도 순금으로 입히고 지성소 앞에는 금사슬을 드리웠으며 그 지성소를 모두 금으로 입혔다. 그래서 그는 온 성전을 빠진 곳이 전혀 없도록 금으로 입혔다. 심지어는 지성소에 속하여 있는 제단들까지도 모두 금으로 입혔다. 그는 지성소 안에 올리브나무로 두 개의 그룹을 만들었는데 높이는 각각 열 자이다. 그 한 그룹의 한쪽 날개는 다섯 자, 그룹의 다른 쪽 날개 역시 다섯 자이다. 그 날개의 한쪽 끝으로부터 다른 쪽 날개의 끝까지는 열 자이다. 두 번째 그룹도 열 자이며 두 그룹이 같은 수치와 같은 모양이었다. 이쪽 그룹의 높이도 열 자이고 저쪽 끝도 열 자이다. 솔로몬은 그 그룹들을 지성소의 가장 깊숙한 곳에 놓았다. 그룹들의 날개는 펴져 있어서 이쪽 그룹의 한 날개가 저쪽 벽에 닿았고 저쪽 그룹의 한 날개는 이쪽 벽에 닿았다. 그리고 지성소의 중앙에서 그들의 다른 날개들은 서로 닿아 있었다. 그는 그 이 그룹에도 금으로 입혔다. 그는 성전의 지성소와 외실의 벽으로 돌아가면서 그룹의 형상과 종려나무와 활짝 핀 꽃 모양을 새겼다. 또 그 성전의 지성소와 외실 마루에도 금으로 입혔다. 지성소 어귀에는 올리브나무로 문을 두 짝 만들고 그 인방과 문설주는 오각형으로 만들었다. 그리고 올리브나무로 만든 두 문짝에는 그룹의 형상과 종려나무와 활짝 핀 꽃 모양을 새겼는데 그룹 모양과 종려나무 모양 위에도 금으로 입혔다. 또 올리브 나무로 본당의 외실 어귀를 만들었는데 그 문설주는 사각형으로 만들었다. 그리고 잣나무로 만든 두 개의 문이 있는데 한쪽의 문도 두 부분으로 접히고 다른 문도 두 부분으로 접히게 되어 있었다. 그룹 위에, 그 위에 그룹들과 종려나무와 활짝 핀 꽃 모양을 새겼는데 그 위에 고루고루 금을 입혔다. 또 성전 앞에다가 안뜰을 만들었는데 안뜰 벽은 잘 다듬은 돌 세 켜와 두꺼운 백향목 판자 한 켜로 벽을 쳤다. 주님의 성전 기초를 놓은 것은 솔로몬의 통치 제사 년 십이월이고 성전이 그 세밀한 부분까지 설계한 대로 완성된, 완공된 것은 제십일 년 불월 곧 여덟째 달이다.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는 데는 일곱 해가 걸렸다. 아멘. 십일 절과 십이 절에 성전 건축 도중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 이라고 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 말씀을 지키는 것입니다. 화려한 성전 건축이 하나님의 임재를 보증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전이 아름다워서 하나님께서 거기에 계시는 것은 아닙니다. 말씀을 지킬 때에 성전이 하나님의 임재 장소가 됩니다. 성전을 지어서 바쳤으니 말씀을 무시하고 살아도 된다는 그런 형식적인 신앙에 대한 경고입니다. 말씀을 잘 지키면 십이 절에 다윗과 약속하신 바를 내게서 이루겠다고 했습니다. 사무엘하서 칠 장 사 절부터 육 절에 다윗 언약을 이루겠다고 하십니다. 다윗 언약의 내용은 백성들이 억압을 받지 않고 약속의 땅에서 평안히 살게 하시고 다윗의 후손이 계속해서 왕노릇하게 하겠다는 겁니다. 십삼 절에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살고 버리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성막을 대신해서 성전을 새로운 임재의 보증물로 삼아 주시겠다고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십사 절에 솔로몬이 성전 짓기를 마쳤다고 했습니다. 골격을 세우는 외부 공사가 끝났습니다. 십오 절에 성전 안쪽 벽과 바닥 전체는 백향목 널빤지를 입혔습니다. 바닥은 잣나무 널빤지를 깔았습니다. 십팔 절에 성전 안쪽 벽에는 박과 꽃을 새겼습니다. 이십구 절에 지성소와 외실 벽에는 그룹, 종려나무, 활짝 핀 꽃 형상을 새겼습니다. 종려나무는 평화, 승리, 번영, 아름다움을 상징합니다. 활짝 핀 꽃은 아름다움, 영광, 충만한 생명을 상징합니다. 성전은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나 주셔서 인간의 근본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화해와 평화와 생명과 영광의 처소입니다.
지성소에 대해서 말합니다. 십육 절과 십구 절에 바닥에서부터 천장의 서까래에 이르기까지 백향목 널빤지로 가로막아서 성전의 내실 곧 지성소를 만들었습니다. 지성소에 언약궤를 두었습니다. 이십 절에 성전 내실 곧 지성소는 길이, 너비, 높이가 다 구 미터였습니다. 정방형은 절대적 완전을 상징합니다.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의 증표로 주어진 것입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 삼십삼 절에 이 언약궤에는 원래 십계명 두 돌판과 만나와 아론의 쌍난 지팡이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솔로몬 때에는 십계명 돌판만 남아 있었습니다. 이십삼 절에 지성소 안에 올리브 나무로 두 개의 그룹을 만들었는데 높이는 각각 사 점 오육 미터입니다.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에 그룹의 한쪽 날개는 다 이 점 이팔 미터입니다. 그 날개의 한쪽 끝으로부터 다른 쪽 날개의 끝까지는 사 점 오육 미터였습니다. 두 그룹이 같은 치수와 같은 모양이었습니다. 십 규빗의 십은 완전을 상징합니다. 하나님의 거룩성을 완전하게 수호한다는 의미입니다. 이십칠 절에 그룹들을 지성소의 가장 깊숙한 곳에 놓았습니다. 그룹들의 날개는 펴져 있어서 지성소 중앙에서 두 날개의 두 그룹의 날개가 닿았고 두 그룹의 날개가 벽에 닿았습니다. 그룹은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거룩성을 수호하는 천사입니다. 성소에 대해서 말합니다. 십칠 절에 성전의 외실은 십팔 미터였습니다. 성소에서 금으로 만든 떡상과 등대와 향단 등이 놓여 있었습니다. 성전 내부 장식에 금 이만 킬로그램을 사용했습니다. 이십 톤을 사용한 겁니다. 이십 절에 지성소를 순금으로 입혔으며 백향목 제단에도 순금으로 입혔습니다. 백향목 단은 다른 나무로 만든 향단을 백향목을 덧대고 다시 금판을 입혔습니다. 얇은 금박을 못을 쳐서 목재에 박는 것입니다. 금의 불변성에 의거해서 하나님의 완전하심과 거룩하심을 상징하기 위함입니다. 이십일 절에 솔로몬은 성전의 내부도 순금으로 입히고 지성소 앞에는 금사슬을 드리웠으며 지성소를 모두 금으로 입혔습니다. 이십이 절에 온 성전을 금으로, 금으로 입혔습니다. 심지어는 성소에 속하여 있는 제단들까지도 모두 금으로 입혔습니다. 이십팔 절에 지성소 안에 있는 두 그룹에도 금을 입혔습니다. 삼십 절에 지성소와 외실, 성소 마루도 금으로 입혔습니다. 이렇게 많은 금을 사용한 것은 솔로몬은 왕국의 부귀, 솔로몬 왕국의 부귀영화를 말해줍니다.
성전은 제사장만 드나드는 거룩한 곳입니다. 정금 같은 신앙을 가져야 합니다. 불변의 신앙을 가져야 합니다. 귀한 것을 하나님께 바쳐야 합니다. 삼십일 절에 지성소 어귀에 올리브나무로 문을 두 짝 만들고 인방과 문설주는 오각형으로 만들었습니다. 삼십이 절에 두 문짝에는 그룹의 형상과 종려나무와 나무와 활짝 핀 꽃 모양을 새겼다. 그룹 모양과 종려나무 모양 위에도 금을 입혔습니다. 삼십삼 절에 올리브 나무로 본당 외실 어귀를 만들고 문설주는 사각형으로 만들었습니다. 삼십사 절에 잣나무로 두 개의 문을 두 부분으로 접히게 만들었습니다. 문이 내려앉지 않도록 가벼운 잣나무를 사용했습니다. 제사장들이 자주 드나드는 것을 고려한 조치였습니다. 우리는 제사장입니다. 자주 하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삼십육 절에 성전 앞에 안뜰을 만들고 안뜰 벽은 돌과 백향목 판자로 만, 만들었습니다. 안뜰은 제사장의 뜰 혹은 높은 뜰이라고도 합니다. 이 뜰의 벽 높이가 낮아서 사람들이 넘나다 볼 수 있었습니다. 삼십칠 절에 성전 기초를 놓은 것은 솔로몬 사 년 이월이었습니다. 삼십팔 절에 완공은 십일 년 팔월입니다. 칠 년이 걸렸습니다. 성전과 제사장의 뜰만 세우는 데 걸린 기간입니다. 신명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십사 절에 단일 중앙 성소를 정해서 그곳에서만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라고 했습니다. 이방 풍습에 물들지 않게 하려는 조치였습니다. 통일 국가를 이루게 하는 구심점이 성전입니다. 성막은 단일 중앙 성소였습니다. 이스라엘은 성막을 중심으로 하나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솔로몬 성전은 단일 중앙 성소의 역할을 한 적이 없습니다. 산당 제사는 늘 성행했습니다. 사람이 지은 성전의 한계성을 보여줍니다. 솔로몬 성전은 영원한 천국의 모형에 불과합니다. 영원한 천국을 늘 바라면서 이 세상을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모신 성전으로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서 천국을 이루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만 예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원한 천국을 늘 바라면서 이 세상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을 모신 성전으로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서 천국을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보다는 내일이 더 낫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분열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의가 강물처럼 흘러가며 불의가 드러나고 불의가 심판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나오지 않게 하시며 외국에서 유입되거나 또 지역 감염이 일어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료진이 감염되지 않게 하시며 백신과 치료제가 나오고 갇힌 생활이 하루속히 해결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내일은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오늘은 주일을 잘 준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동일교회가 만군을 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물러가고 몸의 모든 부분들은 온전하게 될지어다. 신유의 기적을 베푸셔서 지금도 저희의 질병을 고쳐 주시옵소서. 저희와 교회와 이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코로나십구로 고통당하는 모든 분들을 주님께서 고치시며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신유의 기적을 베푸셔서 치료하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우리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차고 넘치는 삶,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돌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